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마지막 왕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푸른책들 책 읽는 가족 시리즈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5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한 그림책 구름빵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한솔수북에서 출간한 이 사랑스러운 그림책을 10% 할인된 가격 11,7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신나는 모험이 가득한 빨간내복야코의 특별한 비밀 노트. 재미있는 이야기와 발명품 스포키의 흥미진진한 세계를 만나보세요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동화책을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윤동주 시인의 아름다운 동시를 따라 쓰며 마음을 키워봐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예쁜 마음을 선물하는 어린이 문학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신호등 특공대 문학 그림책 세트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야기. 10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문지아이들의 따뜻한 그림과 문학적 감동을 느껴보세요. 지금.